요한복음 은혜365 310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262장 날 구원하신 예수님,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사유하심 받으라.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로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와 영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다 알고 계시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함이 은혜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덕분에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은혜의 장소를 공유하셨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장소를 기억하며 은혜를 되새기는 기회를 갖습니다. 은혜의 장소를 가졌다면 은혜이고 은혜를 되새길 수 있음도 은혜입니다. 은혜의 장소는 비밀의 장소가 아니라 공개된 장소입니다. 누구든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공개된 곳입니다. 공개된 장소이므로 나쁜 마음을 품고 은혜를 파괴할 목적을 가진 유다조차도 예수님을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밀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예수님을 체포하는데 앞장섭니다. 유다가 무기를 갖춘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 은혜의 장소로 다가옵니다. 유다 때문에 은혜의 장소가 갑자기 배신의 장소로 변합니다. 은혜는 공개되어야 하지만 배신도 감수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오는 것을 보시고는 당신이 체포당할 줄 아셨습니다. 그래서 유다에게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고 질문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향한 유다의 나쁜 계획을 모두 알고 계심에도 결코 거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향한 체포의 계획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피하지 않는 은혜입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고 대답하자 예수님은 당신이라고 밝히십니다. 그 자리에 유다도 함께 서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체포당할 줄 아시면서도 몸을 피하지도 신분을 숨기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당당히 드러내셨습니다. 체포당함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은혜는 다 알고 있으면서도 목적을 이루기 위해 피하지 않고 자기를 나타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통한 은혜의 계획을 다 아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당신이 체포당할 것임을 아셨으면서도 은혜의 계획을 이루시고자 피하지 않고 당신을 나타낸 은혜에 감사합니다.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모두 알고 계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